안녕하세요. 출근길 랭킹 뉴스입니다. 매일 아침 핵심 뉴스만 쏙쏙 전해드립니다. 정치 톱뉴스, 강선우 장관 후보자 자진 사퇴, 여기까지였습니다. 보좌진 갑질 논란으로 도마에 올랐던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했습니다. 강 후보자는 국민과 대통령, 당에 큰 부담을 줬다며 성찰하며 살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임명 강행 가능성도 거론됐지만 자진 사퇴로 사태가 일단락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향후 인사 전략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런 뉴스 출근길 매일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회 톱뉴스, 담배 팥빙수 인증, 소비쿠폰 사용 후기 봇물. 민생 소비쿠폰 신청이 본격화되며 온라인엔 사용 인증 후기가 넘쳐납니다. 편의점에서 담배와 음료를 구매하고 나라에 돌려줬다는 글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외식, 미용실, 반려동물 간식 인증도 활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소비쿠폰 해시태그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글로벌 톱뉴스, 일본, 트럼프의 759조 투자 약속, 자동차 관세 인하. 일본이 미국에 759조 원 규모의 투자 약속을 하며 관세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자동차 관세는 절반으로 인하됐고 쌀 시장 개방은 기존 무관세 쿼터 유지로 결론났습니다. 일본 언론은 투자를 내주고 관세를 지킨 협상이라며 긍정 평가를 내놨습니다. 트럼프는 수량 제한 없는 자동차 관세 인하를 실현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사 톱뉴스, 61년 만에 무죄 구형, 강제 키스 저항한 최말자 씨 사건. 61년 전 성폭력 저항 과정에서 가해자의 혀를 깨물었다가 징역형을 받은 최말자 씨 사건이 재심에서 무죄로 결론날 전망입니다. 검찰은 성폭력 피해자의 정당한 저항이었다며 공개 사과와 함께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최 씨는 이제야 정의가 살아있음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